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금일 읽어드릴 종목은 헬릭스미스입니다. 헬릭스미스. 예, 이런 거 좀 틀렸다고 좀 지적을 해주십시오. 댓글로. 이런 건 틀렸다고 지적을 해주시는 건 괜찮은데, 비판은 대안이 있어야 됩니다. 비판은, 비난은 대안이 없는 겁니다. 그 점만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헬릭스미스 일봉상으로 봤을 때 오늘 이제 거래량은 좀 감소했지만 어저께보다 요즘 이제 거래량이 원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감소했지만 그래도 이제 조그맣게 양봉을 만들었어요. 양봉을. 그러면 이제 여기는 이제 완전히 위로 갈 조건을 만들어 놨으니까 이제 거래량만 실으면 이제 가는 거거든요. 얘는 거래량만 제대로 실으면 슬슬 이제 기미가 슬슬 보이잖아요. 신라젠이나, 물론 신라젠도 갈 조건 만들어 놨고, 뭐 HLB, 뭐 인스코비, 텔콘, 필룩스 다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 좀 시세 분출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. 이왕 갈 거 좀 과감하게 좀 가서 갭 좀 메꿨으면 좋겠습니다. 갭 좀 메꿔서 개인분들 물렸던 분들 다들 좀 수익으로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. 충분히 위로가 조금 만들었고 거래량 실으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. 일봉상으로는. 그럼 이제 5분봉 가서 보겠습니다. 5분봉 가서 보시면 제가 N자 목표 잘못 잡은 거잖아요. 쉽게 얘기해서 이런 거 좀 틀렸다라고 하세요. 엉뚱한 거 틀렸다 하지 마시고. 요거 일단 틀렸기 때문에 제가 일단 잘못 잡은 거예요. N자 목표치를. 뭐 이렇게 잘못 잡을 수도 있는 거죠. 뭐 이 가격 안 오면 안 사면 되는 거니까, 제 입장에서는. 그리고 이제 상승 목표치가 이제 바뀌었습니다. 요거 이제 없애고, 요거 이제 없애고, 상승 목표치가 바뀌었어요. 이렇게 얼마 안 되잖아요. 이렇게 올라간 마디가. 그리고 이제 여기 N자 목표치가 하나 더 생겼겠죠. 여기서 이렇게 올라간 게 이렇게 올라가는 N자 목표치가 하나 생겼고요. 그 다음에 조그만 마디가 또 하나 생겼거든요. N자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이렇게 올라간 게 이 정도 가격대까지 올라갈 수 있다. 그러면 결론적으로 얘를 그럼 목표치가 이렇게 쭉 생겼으니까 얘는 어떻게 말씀드릴 수 있냐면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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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서 눌렸을 때 이 부분, 이 전고점 부분, 몸통 부분 잡는 게 원래 정석이거든요. 몸통 부분 잡거나 아니면 여기가 이제 저 N자형 목표치 주면 여기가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자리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까지 봐도 된다. 눌림목을 이탈 안 하고 가면 요 두 마디가 한 마디가 돼서 요런 식으로 가겠죠. 그러면 이 가격대랑 거의 비슷합니다. 그러면 요 정도 가격대에서는 긴장하시고 올라갔을 때 눌림목 구간이니까. 눌림목 구간이니까. 그리고 눌렸을 때 제일 좋은 거는 원래 여기를 이탈하지 않는 게 제일 좋거든요. 줬을 때는 이 앞에 있는 전고점을. 근데 이제 이 목표 자체가 이제 그렇게 짧으니까 요 금액하고, 그러니까 조금 더 눌려서 이쪽 라인, 그러니까 요쪽 라인까지 눌려도 얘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조건을 가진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, 그냥 한 방에 요 마디에 그냥 비대칭으로 가는 것도 괜찮습니다. 2배, 3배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. 근데 다른 방법으로 제가 N자 목표치 잡겠죠. 그렇게 간다는 얘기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. 이렇게 다이렉트로 갈 수도 있다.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고, 하방은 그럼 어떠냐? 하방도 봐드려야 되잖아요. 시나리오 구성을 여러분들 해야 되니까. 하방의 N자 목표치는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이만큼 내려왔으니까 현재 상태에서 고점이 잘 안 보이는데 이만큼 내려올 수 있다고 가정을 하는 거죠. 가정을. 하방을 이렇게 가정을 하고, 그러면 이제 상방 하방 다 됐잖아요. 상방 하방. 여기서도 이제 내려오면서 이제 조그만 요렇게 내려오는 것도 조그만 N자형이거든요. 요거 요렇게 또 내려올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죠. 조그만 N자형이니까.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승 추세선을 그으면 얘가 나오는 거예요. 얘가. 그러니까 여기만 이탈 안 하면 돼요. 얘는. 여기만 이탈 안 하면 한 번 더 치고 갈 수 있는 조건을 가질 수 있다. 이렇게 보는 거죠. 그리고 여기를 이탈하더라도 이쪽 전저점 여기 이탈 안 하면 그래도 이런 N자 목표치 나오겠죠. 목표치가 좀 작아지는 거죠. 요게 좀 내려오는 거죠. 목표치가. 이렇게 움직이면서 계산하시면 돼요. 뭐든지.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